네, 천안함 십일 주기 하루 직전 마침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쏘아 올리기도 했죠. 이번에는 군부 실세가 직접 나서서 일종의 입장문인 담화를 내놨습니다. 우리는 당당한 자위권을 행사했다. 미국 바이든 정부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정다은 기자입니다.
그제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시험 발사한 북한이 군사력을 계속 키워나갈 것이라며 미국을 압박했습니다. 북한군 서열 일 위이자 전략무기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리병철 노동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 명의로 담화가 나왔습니다. 시험 발사 현장을 직접 지도했던 리 부위원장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겨냥해 첫 시작을 잘못되었다고 비난했습니다.
There will be uh, responses if they choose to escalate. Um, we will respond accordingly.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 행위라고 규탄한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미사일 시험 발사는 주권국가의 당당한 자위권이라고 반박하며 노골적인 자위권 침해며 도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뒤 대북 정책을 두고 두 달 넘게 검토 중인 백악관은 대북정책 공개가 임박했음을 시사했습니다.
We are in the final stages of our intensive multi-stakeholder North Korea policy review. Uh, and we're, of course, discussing our review with national security advisors of South Korea and Japan.
다음 주 워싱턴에서 열리는 한미일 안보실장 회의가 백악관의 최종 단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 국방당국도 전화통화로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가 조사에 착수한 데 이어 유럽 다섯 개 안보리 이사국도 오는 삼십 일 특별 비공개 회의 개최를 요구했습니다. Channel A News 정다은입니다.